안녕하세요. 날씨온 김정연입니다. 따뜻한 주말 보내셨나요? 오늘 동해안 지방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크게 올랐는데요. 서울의 경우 이십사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더 높았습니다. 오늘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대구는 낮 최고 기온 이십칠 점 일 도를 보였고요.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백령도는 십삼 점 일 도에 머물면서 다소 쌀쌀했습니다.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. 동해안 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서울 십삼 도, 강릉 팔 도, 대전 십일 도, 전주 십 도, 대구 십삼 도 등을 보이겠고요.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, 대전 이십육 도, 전주 이십팔 도, 광주 이십구 도, 대구 이십칠 도 등으로 오늘보다 조금 더 올라서 전국 대부분 지방에서 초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. 다만 강릉 십육 도 등 동해안 지방은 동풍의 영향으로 쌀쌀하겠습니다. 기온정보였습니다.